영국의 기독교인이면서 케임브리지 대학의 교수를 했던 C.S. 루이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기독교 저서를 많이 남겼죠. 이분이 이야기한 것 중에 오늘날 교회는 교인은 많지만 신자는 적고 신자는 조금 있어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드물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인, 신자, 제자 요 세 단계로 얘기를 했어요. 내가 교회는 다니고 내가 교인인데 그런데 진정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또 믿는 그런 신자가 또 더 나아가서 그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과 함께 가는 제자의 삶을 사는 것. 이걸 이제 구분해서 얘기를 했죠. 그러면 나는 어디에 속하는가? 한번 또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교인인가? 신자의 단계인가? 아니면 제자의 단계인가? 믿음 생활에 있어서 이 제자의 삶 아주 귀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 우리를 제자로 삼으신 분이에요. 우리가 다 제자가 돼서 주님을 따르고 스승 되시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그것이죠. 그래서 제자의 단계가 믿음 생활의 가장 절정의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뭐냐? 제자를 부르신 일이에요. 제자를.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을 다니시다가 베드로와 안드레라고 하는 그 형제를 보았다. 근데 그들이 바다에 그물을 던지고 있었던 어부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안드레 형제는 바다에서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고 있다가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니라. 이 부르심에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21절에는 거기서 조금 더 나가니까 또 형제가 고기를 잡고 있었는데 그 형제가 야고보와 요한이었다.
근데 그들은 그물을 던지고 고기를 잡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고기 잡는 것을 이제 다 하고 그물을 정리하고 있었을 때에, 그물을 갯고 있었을 때에 예수님이 그들을 보시고 역시 마찬가지로 나를 따르라 하고 제자로 삼으셨어요. 그러니까 이 생업의 현장에서 어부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제자 중에 어부들이 4명이나 되죠. 또 마태라는 제자는 갈릴리 세관에서 세금을 걷고 있었어요. 어느 날 예수님이 그 지나가시다가 마태에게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태가 세관에서 벌떡 일어서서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 제자를 부르실 때에 마가복음 3장 14절에 보면은 그 이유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자들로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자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신 것도 예수님이 원하셔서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원하셔서 제자로 불러주신 거예요. 우리 성도로 불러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두 번째 단계는 그 이유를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 제자는 뭐냐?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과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게 아니야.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주신 말씀이 그들을 보내사 전도를 하게 하셨다. 제자는 뭐냐? 예수님께 보냄을 받아서 전도하라는 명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말이죠. 물론 제자들 중에는 예수님 마음에 좀 아픔을 줬던 제자도 있잖아요. 예수님을 배신한 제자도 있고, 부인한 제자도 있고, 또 예수님께 또 권력 다툼을 하다가 또 예수님으로부터 또 말씀을 들었던 제자도 있고 하지만은 이 제자들이 나중에 하나같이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사도행전에 들어가 보면은 이 초대교회의 이 탄생과 부흥이 막 이루어질 때 이 제자들의 역할이 대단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들이 복음을 전하고 또 제자로 삼고 가는 곳마다 이 제자들이 복음을 전했어요. 뭐 성경에는 안 나온 얘기지만 뭐 도마는 뭐 인도까지 왔었다. 야고보는 저 스페인까지 갔었다. 뭐 그런 내려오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제자들이 흩어져 가지고 복음을 전하다가 거의 다 순교의 제물이 되었죠. 그래서 결국은 그 결과 우리 이 땅에까지 이 복음이 들어온 거 아닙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처음 부르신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이 바닷가에서 물고기를 잡는 그 생업의 현장, 그곳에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이 오늘 베드로, 야고보, 그 다음에 안드레, 요한이 고기를 잡는 어부인데 그게 생업이에요. 그걸로 자기 집 식구들을 먹여 살리는 거예요. 고기 많이 잡으면은 좀 넉넉한 거고, 또 고기를 못 잡을 때도 있잖아요. 누가복음 5장에 베드로가 한 마리의 고기도 못 잡았던 실패의 아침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할 때 따른다는 것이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큰 결단이 없이는 그렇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자신의 직업을 버린다는 것, 자신의 삶의 방향을 바꾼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첫 번째 제자로 부르심을 할 때 바로 베드로, 안드레, 이런 모습, 또 이들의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던 그때의 그 상황. 그래서 이 제자는 어떤 조건이 갖춰져야 되는가, 오늘 그 말씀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데, 첫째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본문 18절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어요. 18절 시작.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여러분, 갈릴리 성지순례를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는 뭐 평생에 단 한 번 학교에 있을 때 수십 년 전에 한번 다녀온 적이 있어요. 제가 이 목회를 하면서 우리 수지광성교회 교인들하고 성지순례 한번 가야겠다, 장로님들하고도 얘기도 많이 했는데 한 번도 이게 실행에 옮기기가 참 어려운데 뭐 한번 좀 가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성지순례. 뭐 보지 못하고 믿는 믿음이 더 큰 믿음이죠. 보고 믿는 믿음도 또 그것도 귀하거든.
예수님이 그 이적을 행하셨던 가나도 한번 가보고, 오늘 나오는 갈릴리 해변도 한번 가보고 한번 뭐 좋죠. 그런데 이 갈릴리 해변이 말이죠. 저도 그 배를 타고 이제 그 안에서 성찬식을 한다 그랬어요. 목사님들 학교에 그때 교목들이 갔을 텐데, 그래서 이제 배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성찬식을 한다는데 이게 바람이 불고 그러는데 배가 출렁이고 말이죠. 그리고 저쪽에서는 또 한 배가 오는데 이게 방향키를 선장이 어떻게 되냐, 우리 쪽으로 오는 거예요. 막 배 안에서 막 그냥 혼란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제가 이 믿음이 없는 목사들이요 왜 의심하느냐 내가 그랬죠. 예수님이 계신데 왜 의심하냐 내가 막 그랬는데, 저도 사실 겁이 많았었어요 그때. 근데 그 풍랑이 자주 일어나는 곳이에요. 왜냐하면은 그 헬몬산으로부터 불어오는 태풍이 이 풍랑을 자주 일으키는 곳이 그 갈릴리 해변인데, 또 근데 이 갈릴리 해변에 또 어족이 풍족합니다. 고기가 잘 잡혀요. 그래서 그 성지순례객들이 인도함을 받아서 가는 그 갈릴리 해변 식당에 가면은 무슨 고기를 튀겨주냐 하면은 베드로 고기라고 해가지고 꼭 우리 우럭처럼 생긴 고기인데 그걸 튀겨서 나온 고기가 있는데 맛있긴 맛있어요. 하여튼 그곳에서 잡힌 고기, 그걸 사람들이 이게 베드로 고기, 베드로 고기 그래, 그 고기를. 그래서 그곳에 어부들이 많이 있었던 거죠. 네. 그래서 그날도 베드로 안드레가 그물을 던질 때 그들을 찾아가 부르셨어요. 생업에 전념하고 있을 때 여러분 제자로 택하신 겁니다. 노는 사람을 부르신 게 아니에요. 쉬고 있는 사람, 놀러 다니는 사람 부르신 게 아닙니다. 자기 생업에 정말 전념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제자로 부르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왕 부르시면 정말 성실한 사람 부르시는 걸 좋아하시지 않겠어요? 할 일 없이 빈둥빈둥 노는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 제자 중에. 빈둥빈둥이라는 게 뭐예요? 게으름을 피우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놀기만 하는 뭐예요? 그걸 빈둥빈둥이라 하잖아요. 예수님은 그런 사람을 제자로 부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 제자로 부르시는 거예요.
자기 일을 찾아서 적극적으로 삶을 영위해가는 사람, 그 사람들에게 사명을 맡기신 거예요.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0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그러니까 일의 중요성, 예? 놀지 말라는 거예요. 할 수 일하라는 거예요. 다툼만 좋아하거나 낮잠 자거나 말만 늘어놓는 사람이 아니라 생업의 현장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해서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신 거예요. 예수님 축복하신 거예요. 내가 뭐 무슨 힘이 있어야 일하지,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내가 최선을 다해서 자기에게 주어진 일, 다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 있잖아요. 열심히 일하고 주어진 일에 주신 사명 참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베드로와 안드레처럼 열심히 그물을 던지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의 현장, 예수님이 지켜보시는 예수님 아니에요. 누가복음 5장에 보면 게네사렛 호숫가에 똑같은 이야기지만 오늘 본문의 배경에 거긴 게네사렛이라고 하고 오늘은 갈릴리라고 얘기했는데, 예수님이 그 실패한 베드로, 아침에 그물을 씻고 있는 베드로를 먼저 찾아오셔서 지켜보시더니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서 있든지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에요. 어디에나 계시는 예수님, 예? 지켜보고 계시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 것인가. 예? 그래서 우리가 생업과 교회 일에 더 열심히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기 열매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제자의 조건이 순종입니다. 순종. 19절 말씀에 보면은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절대적이고 강권적인 명령을 하신 게 이 말씀이에요. 나를 따라와라. 바로 대뜸 그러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말은 뭐 그 어떤 장소적인 의미, 그걸 떠나라 그런 것도 뭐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제 삶의 방법, 목적, 관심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돌리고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따르라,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나를 따라오라.
그러니까 항상 우리를 예수님이 부르셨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처지에서 부르신지는 다 각기 달라요. 어떤 사람은 병상에서 예수님이 불렀고, 어떤 사람은 군대에서도 부르고, 어떤 사람은 감옥에서 부르는 말이죠. 저희 감옥 선교를 오래 하다 보니까 다양한 일들을 많이 겪는데, 요즘 아주 우리 원 목사님 이제 이번 주부터 가르치는가? 이번 주에 이제 원 목사님이 그 여주 우리 소망교도소에서 이제 성경 공부를 가르치는데, 이번 주부터 이제 그 가수 김호중 씨가 이제 성경 공부를 받아야 돼요. 거의 무조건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잘 가르치셔서 다시 신앙이 회복되고, 그 김호중 같은 사람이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그 귀한 은사, 찬양을 드리면서 하면 그 얼마나 큰 영광이 되겠어. 그래서 성경 공부 우리 원 목사님 맡아서 몇 주 이제 김호중 씨 가르치는데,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 감옥에서 부르심을 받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그런 역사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10월 달에는 저 남서울 비전교회 가다 보면 합동측교회가 있는데, 거기서 저한테 설교를 해달라 그래요. 감옥 이 교정선교에 대해서 좀 그 교회가 하고 싶은데 와서 해달라 나한테 그러는데, 여러분 정말 감옥에서 거기서 예수님 만나서 부름받고 믿게 되고 심지어는 목사가 되고 말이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처해 있는 상황은 다 이 부르심 받을 때 거기서 말씀대로 순종해가지고 나를 따라오라 하니까 여러분 베드로, 안드레, 성경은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그 재산 목록 1호 아닙니까? 어부에게 있어서 배가 없으면 어떻게 살아요? 근데 그것까지도 다 뒤로 하고, 또 누가복음에 보면 그 애써 잡은 고기까지도 뒤로 하고 예수님을 따라갔지 않습니까? 그거보다 귀하니까, 비교할 바가 안 되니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으니까 베드로와 안드레가 다 버리고 주님의 명령에 아멘으로 응답하고 가지 않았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고 하신 그 목적이 뭐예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위해서 던지지 않았습니까? 그물을. 이제는 영혼을 위해서, 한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너희가 한 마리의 고기로 기뻐하고 좋아했는데 이제는 한 영혼을 인도해내는 기쁨으로.
사실 당시 예수님이 누군지도 잘 몰랐던 베드로 안드레였지 않아요? 그런 사람이 선뜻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나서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나 이 명령에는, 이 예수님의 부름에는 거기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었던 거예요. 예. 그런데 여기에 전적인 순종이 그들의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우리의 삶과 사실 죽음, 이 모든 인생을 예수님께서 주관하잖아요. 그분에게 맡긴 거예요. 그래서 순종할 때 그게 힘이 있고, 순종할 때 기적이 나타나고, 거기에 감동이 있고, 예? 축복이 나타난 거예요. 불순종은 뭐예요? 모든 것이 있는 것 같아도 결국은 빼앗기고 깨트려지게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할 때 믿음의 조상이 되지 않았습니까? 불가능한 것이 가능하게 되었고 말이죠. 순종. 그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사무엘 선지자가 말했는데, 순종 이거 얼마나 귀한 거예요. 우리도 아이들이 순종하고 그러면 얼마나 예뻐요. 예? 예? 이 조그마한 애들이 말 잘 듣다가 불순종하기 시작하면 탁탁 튕겨나가 그러면 그거 얼마나 얄미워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주시고 싶어서 말이죠. 예? 그래서 이 베드로와 안드레 이 순종을 통해서, 예? 모든 것이 담긴 이 바닷가를 미련 없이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순종할 때 평범한 어부에서 사람 낚는 어부로 쓰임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것이 최고의 가치고 최고의 영광입니다. 높은 사람이 우리를 사용하고 쓴다? 그것도 얼마나 저거 해요. 지금 국무총리 김민석 총리를 제가 감옥에서 만났는데, 감옥에서 만날 때 제가 떡을 가지고 이제 가서 만났어요. 구속됐을 때. 저희가 아, 형님도 목사님이래. 그러면서 얘기하면서 제가 간절히 기도도 해주고 그랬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글쎄 이번에 국무총리가 되지 않았어요? 그것도 대통령한테 인정받으니까 국무총리가 되지 않았어요? 영광이죠. 예? 가문의 축복이죠. 예? 그러나 하나님께 쓰임 받는 거, 다 그것은 그 일순간이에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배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릇이 큰 그릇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 참 얼마나 큰 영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귀히 여기고 말씀대로 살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잘 믿는다는 것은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잘 믿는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잘 믿는 것이다. 신앙은 열심히 있는데 말씀을 무시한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기도는 많이 하는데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신앙 따로, 그냥 말씀 중심. 여러분, 은사도 물론 귀합니다. 은사도 주시는 거니까. 근데 은사 이전에 말씀이에요. 말씀에 기초한 은사, 그게 건강한 은혜입니다. 교회는 오래 다녔지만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멀리 바라보면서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기도 안 하고 멀리 못 가잖아요. 주의를 범하고 이 믿음의 경주를 멀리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혜 있는 성도의 삶은 이 말씀 안에 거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2장 5절에 혼인잔치집에, 참 이 잔치 요새 요 근래에 이 장례 잔치가 이제 계속해서 우리 교회에 있었는데, 뭐 잔치집, 뭐 장례는 뭐 어쩔 수 없이 또 나지 않지만 이 잔치집에 요새 계속 가니까 잔치집의 특징이 뭐예요? 거기에 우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물론 가끔가다 신부가 우는 건 내가 주례하다 보긴 봤어. 왜 우는지는 내가 모르겠는데 우는 경우도 있지만 잔치집은 다 밝아. 예? 음식 먹을 때도 막 그냥 밝은 소리 시끄러운 막. 예? 근데 이 가나 혼인잔치가 일렀을 때 포도주가 바닥에 나지 않아요. 포도주가 주 음식입니다. 이 유대나라 그 잔치집에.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그 주인이 당황했겠어요. 그때 마리아가 그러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대로 순종하라 하고 하인에게 명합니다.
그러니까 순종하니까 이 물이 최상의, 보통 포도주도 아니에요. 최상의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시더라도 아멘으로 순종할 때 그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돼요. 그래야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 한 말씀도 드리면은 헌신입니다. 헌신하는 제자. 20절에 보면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랬어요. 다 버려뒀다. 예? 그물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 예? 멀리 내던지다 그런 뜻이에요. 예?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여러분 그저 세상적인 욕망 저버린 제자들의 철저한 자세를 가르치고 있는 말씀이에요. 왜냐? 그리스도가 영원하고 세상 것은 일색이고 말이죠. 예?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는 마땅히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런 자기 헌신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주님께 헌신하는, 예? 그저 내 것을 주님께 드려도 아깝지 않고 시간을 드리고, 예? 내가 하나님이 좋으니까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는 말이죠. 바로 헌신하는 제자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 교회 이런 베드로와 안드레 같은 제자가 필요한 때입니다. 모두 일하고 열심히 일하고 또 순종하고 헌신하는 귀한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